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입니다. 제 자료는 모든 차시에 있고요. 제 자료 하나만으로 한 차시 수업을 채울 수도 있고 또 다른 자료와 합쳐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응용성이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다 훌륭한 자료들이고 제가 감히 일 등이라 말할 수는 없지만 딱 한 가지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아이들이 좀 움직이면서 이렇게 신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자료로서는 감히 일 등이 아닐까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예쁘다고 하는 것처럼 제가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어, 제 자료가 잘 만들었다고 제 자신이 얘기할 수 있고요. 특히 요즘 아이들은 집중력이 많이 많이 낮습니다. 근데 제가 만든 자료에는 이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영상, 미디어 자료들이 많이 첨부가 되어 있고 그것들이 수업 내용에 초점에 맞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이 작은 집중력을 조금이라도 끌어올릴 수 있도록 제가 제공을 해서 제 자료가 잘 만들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어, 요거는 근데 아마 다 동그라미 하지 않았을까요? 모든 선생님들이? <laughs> 네. 교과 간 연계도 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그냥 단순히 앉아가지고 그냥 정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이거를 바탕으로 다른 활동도 할 수 있게 어, 어떻게 보면 좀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한 활동 중심의 수업 보탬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X입니다. 아, 워낙 훌륭하신 선생님들이 많기 때문에 제일까지는 아니고 두 번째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솔직한 마음은 제일 괜찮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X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 이 촬영 전에도 만들어 왔고요. 어제도 만들었고 오늘도 만들 예정이고 내일 또 만들 예정입니다. 자료 제작 루틴이 이미 인이 박혔기 때문에 항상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 힘듦을 체감을 하지 못하겠어요.
있습니다. 자료 만드는 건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예, 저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많은 집현전 선생님들과 함께 제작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즐거움인데, 오히려 자료를 업로드 했을 때 별로 선생님들이 보지 않거나 반응이 없을 때는 굉장히 좀 허무한 마음이 많이 들고 그때는 좀 잠깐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지만 대체로는 그 만드는 과정은 굉장히 즐겁고 더 많은 자료를 선생님들과 공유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이거는 X로 할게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단체로 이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컨셉이 겹칠 수도 있고 아이디어가 좀 겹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다 같이 모여서 작업한 거를 이제 서로 나누기도 하고 중복되는 거는 좀 걸러내고 분배하는 작업, 이런 것들을 처음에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체계적이면서도 개개인의 개성을 살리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힘들지 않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긴 한데 그래도 제 자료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고 학생들도 사회가 재밌어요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힘이 나서 만들고 있습니다.
O입니다. 이 교과 콘텐츠 만들기 자료를 할 때는 평소에 미술 자료를 만드는 방식과 거꾸로 좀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평소에 콘텐츠를 만들 때는 아이디어가 먼저 생각이 나서 그것과 맞는 이제 주제나 이런 것들을 잡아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교과 콘텐츠 만들기 자료는 이미 주제가 정해져 있고 그것에 맞는 아이디어를 떠올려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들었습니다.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항상 교육 콘텐츠를 만들면 자기 반에 한번 적용을 무조건 해봅니다. 또 옆반에도 적용해보고, 그리고 또 지역별로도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전국적으로 다 있으니까 적용해보고, 그래가지고 그 실질적인 반응을 보고 만들기 때문에 표준적인 교육 콘텐츠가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알려드리고 싶은 노하우인데요. 학생들이 피피티 자료를 볼 때 피피티 화면이랑 교과서의 몇 쪽인지를 매치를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요. 피피티를 사용하실 때 교과서를 캡처하셔서 그대로 정답을 공개하면은 학생들이 수업에 더 잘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도 만드실 때 그거 하나하나 타이핑 하시는 것보다 캡처가 빠르기 때문에 서로서로 좋은 노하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 수업 자료를 만들기 전과 어, 중간중간에 뉴스 영상 자료들을 많이 검색하고 그것을 참고하곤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자료를 만들 때 어떤 내용적으로 충분히 검증을 한 뒤에 수업 자료에 첨부를 해야 되는데, 뉴스 자료는 이미 내용적으로 충분한 검증을 거치고 뭐 맞춤법 같은 것도 잘 맞춰져 있기 때문에 바로 수업 자료에 활용을 할 수 있어서 제 자료에는 그런 뉴스 자료들이 첨부가 되어 있거나 그 자료를 기초로 제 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있다. 제가 이제 학교를 아침 일찍 좀 가는 경향이 있어요. 출근 시간 한 시간 전에 학교를 가는데 아침에 학교를 가보면 아주 조용한 교실에 혼자 앉아서 일을 좀 할 수 있어서 평상시에 일 속도보다 두세 배는 빨라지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아침에 일찍 가서 교재 연구를 하시거나 일을 해보시면 더 빨라지시고 효율성이 올라갈 겁니다.
X입니다. 아직은 저만의 노하우가 있다고 하기보다는 노하우를 만들어가고 배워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